중심이 중심 중심이 y는 x 플러스 일 위에 있고 그랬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찍었을 때 내가 알 수 있는 힌트는 중심의 좌표가 x가 a라고 했을 때 y는 a 플러스 일이다. 요까지 캐치해야지, 그치? 자, 마이너스 일, 일을 지나며 x축에 접한다. 여기 또 가장 큰 힌트네, 그치? 일단 중심이 여기 y는 x 플러스 일 위에 있다는 것도 큰 힌트고 x축에 접한다. 이것도 가장 큰 힌트지. x축에 접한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다? 반지름이 누구다? 반지름이 중심의 y좌표 값이다. 이거지. 그래서 종합해서 우리가 식을 한번 세워보면 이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는 뭐다? 반지름이 y좌표, 중심이 y좌표니까 a 플러스 일이고 그거의 제곱. 이렇게 식이 되겠지. 그 식이 이 식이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을 지나니까 대입시켜줘야겠죠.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a 플러스 일의 제곱이다. 정리해주면 요거 계산할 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 마이너스 일의, a 플러스 일의 제곱과 같습니다. 양쪽에 다 마이너스를 꺼냈을 때 자, 일 플러스 a의 제곱 혹은 a 플러스 일의 제곱과 같습니다. 제곱했을 때 아니면 실제로 한번 진짜 풀어보면 맞습니다. 그래서 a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고칠 수 있고 얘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 얘도 누구와 같다 할 수 있다고? 어, a 플러스 이의 제곱과 같다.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제거합니다. 넘겨서 그러면 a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이 될 것이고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. 그치? 자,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얘를 대입시켜 줄게. 여기에다가 대입시켜 주니까 식은 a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어, 마이너스 일의 제곱, 즉 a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식은 어딨니? 이 식은 사 번에 있겠네. 음.